자, 시청자 여러분 <laughs> 안녕하십니까, 블루캔입니다. 자, 이번에 사이트 게임 중에서 퀵드로우라는 게임을 알아냈어요. 이 게임이 어, 내가 그린 그림을 어, 컴퓨터가 맞춘다는데, 자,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세, 다음을 그리세요. 샌드위치. 아, 샌드위치를 내가 그려야 되는 건가 봐. 오케이, 알겠어요. 아, 내가 그리는 거야? 이렇게 해서?
뭔지 알 것 같아요.
아, 얘가 말을 하네.
줄.
이렇게 해서?
또는 다이빙 도약대.
<laughs> 아니야!
또는 바지. 이제 알겠어요.
오, 오, 맞췄어, 맞췄어!
샌드위치 맞죠?
오! 오, 대박. 오, 이거 맞추네. 자, 그 다음에 헬리콥터를 그려야 되네. 자, 헬리콥터. 오케이. 한번 그려보자. 헬리콥터가, 야, 이 시간이 짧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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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오!
뭔지 알 것 같아요. 목걸이. 또는 시계. 또는 양따. 이제 알겠어요. 헬리콥터 맞죠?
와, 대박. 야, 이걸 맞추네. 소파. 소파. 소파도 뭐 간단하지. 이렇게 해서,
뭔지 알 것 같아요. 정원용 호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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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는 베개. 또는 열기구. 또는 노트북. 또는 불도저.
자, 소파.
뭔지 알 것 같아요.
소파. 야, 이 트럭이 아니야.
트럭.
소, 소파라고 해봐. 트럭이 아니라고 해봐.
또는 냉장 박스.
야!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야, 이거 왜 몰라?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야, 이게 뭐야. 자, 변기. 아, 변기를 또 그려야 되네. 좋아, 변기가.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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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해서,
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들어갔다 나오고, 이렇게 해서.
달. 또는 스테이크. 또는 배. 이제 알겠어요.
어, 어, 맞췄어, 맞췄어.
변기 맞죠?
그렇지. 야, 대박. 오케이. 아, 라이터를 그리세요. 라이터? 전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모르겠어요. <laughs> 라이터. 야, 이번에 라이터인데, 어,
뭔지 알 것 같아요.
좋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각지콩. 또는 치아. 또는 삽.
이렇게.
또는 변기.
이렇게.
또는 트롬본.
아니, 아니.
또는 배낭.
라이터야. 이거 라이터야.
뭔지 알 것 같아요.
라이터라고!
감자튀김.
야! 감자튀김이 뭐, <laughs> 감자튀김이 뭐야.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나도 못 맞추겠다. 아, 죄송합니다. 자, 이번 이거 하-, 열쇠까지 하고 그 다음에 내가 가리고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일단 열쇠 한번 그려보고. 열쇠는 쉽지. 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지.
뭔지 알 것 같아요. 병마개.
그렇지.
또는 마이크.
야, 마이크 아니야.
또는 야구 방망이.
아니야.
또는 트롬본.
아, 아니라니까.
또는 동물 대규모 이동.
야!
뭔지 알 것 같아요.
야, 이거 청진기가 뭐야.
청진기.
야, 열쇠 그러자.
또는 블루베리.
이거 열쇠 맞잖아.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아, 나 미쳐버리겠네, 이거 진짜.
야, 뭐야? 아니, 아니, 왜, 왜? 어? 이거 열쇠 맞잖아. 어, 샌드위치랑 헬리콥터로 맞추면서 소파랑 변기, 라이터 열쇠를 못 맞춰. 어, 이거 다른 사람이 그린 게 있나 봐. 야, 이거 똑같잖아, 이거. 야, 이렇게 그린 것도 맞췄는데, 진짜. <laughs> 진짜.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이거. 자, 이거 에이아이가 대박인데. 자, 다시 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가 한번 그림을 그려볼 테니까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자, 문제 들어갑니다. 오케이. 자, 맞춰보세요. 자, 가자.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뭔지 알 것 같아요. 구불구불한 선. 또는 달. 또는 각지콩.
이렇게.
이제 알겠어요.
아, 맞췄네요.
청진기 맞죠?
아, 대박이죠? 자, 여러분들 맞추셨나요? 바나나. 바나나. 아, 바나나 뭡니까? 바나나. 어, 청진기. 아, 오케이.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잘 맞추시는데. 이거 봐. 우리 시청자분들도 맞추는데, 이거 못 맞추는 게 말이 안 됩니다. 오케이. 허리띠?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야, 허리띠가 뭐야? 벨트를 그려야 되는 거야?
또는 각지콩. 또는 요트.
그래서 점, 점, 점.
또는 땅. 또는 여객선.
요거.
또는 트롬본.
아니, 아니.
뭔지 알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진짜 미치겠.
펜치?
으아, 으아, 돌아버리겠네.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 문, 문, 문은 뭐 쉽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자, 문.
신발. 또는 엽서.
자, 이거, 이거까지 해줄까?
또는 봉투.
아, 이건 창문이잖아. 잠깐만, 문.
또는 전기 콘센트.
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뭔지 알 것 같아요. 무릎.
야, 이게 어떻게 무릎이야, 임마!
또는 그네.
야, 이거!
또는 탁자.
이거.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laughs> 으아, 야, 임마. 아, 야, 잠깐만, 나 못 들었어, 문제. 아, 씨. 자, 머그잔을 그리세요. 좋아. 이렇게 해서,
뭔지 알 것 같아요. 연못.
이렇게.
또는 와인잔.
자, 요거, 요거, 요, 요게, 요게 그거야.
또는 모루.
그렇지.
이제 알겠어요.
자, 이거죠.
머그잔 맞죠?
아, 야, 이거 인공지능 의외로 잘 맞추네. 야, 동물 대규모 이동은 뭐냐? 그냥 올빼미라고 <laughs> 쓰세요. 그거 맞출까? 이게 뭐 어떻게 알아, 이걸? 쉽게 그려야 돼요. 이거 동물 대규모 이동을 어떻게 쉽게 그려? <laughs> 잠깐만, 이거는 좀 고민. 아, 이걸 어떻게 알아? 이게 뭐야? 이번 정답도 동물 대규모 이동. 이게 뭐지?
방금 전 열쇠처럼 그리세요.
뭔지 알 것 같아요. 정원용 호스 또는 모기 또는 강 또는 태양 또는 말. 뭔지 알 것 같아요. 개.
오, 오, 맞췄어, 맞췄어.
이제 알겠어요. 동물 대규모 이동 맞죠?
<laughs> 오, 이거 맞췄어. 와, 이걸 맞추네? 한번 보자. <laughs> 야, 와, 이거 뭐야? 아, 동물, 동물만 그리면 되는구나. 와, 신수무로보사다. <laughs> 코로그. 야, 갈매기 이건 뭐야? 아, 뭐 갈매기만 그려도 동물 대이동이야. 야, 이거 진짜 웃기네 이거. 와, 다시 한번. 어, 재밌다 이거. 첫 번째 거 낙타 신수 닮았어요. <laughs> 아, 이번에도 변기네요. 자, 변기 이번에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신발 또는 와인잔 또는 양말. 이제 알겠어요.
어, 그렇지. 그래, 이런 걸 그려야 되는 거야.
변기 맞죠?
야, 발가락. 발가락은 엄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또는 산 또는 달 또는 배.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발톱.
이제 알겠어요.
어, 그렇지.
발가락 맞죠?
야, 야, 인공지능 잘 맞추네 이거. 야, 양파는 또 어떻게 그리냐? 양파, 양파. 어, 양파는 이렇게 해서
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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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감자 또는 손 또는 사과 또는 파인애플.
야, 이거 봐. 양파 맞잖아 이거.
이제 알겠어요.
그렇지, 그렇지.
양파 맞죠?
아, 좋습니다. 야, 나 그림에 소질이 있네. 특징 잘 살리네. <laughs> 야, 골프클럽이네요. 골프클럽은 이제 골프채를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런 것도 아주 간단하게 그려줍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수박. 이제 알겠어요.
그렇지.
골프 클럽 맞죠?
크, 이거 보세요. 저도 어, 그림에 소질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어, 나중에 캐치마인드 한 판 하자. 어, 여러분들하고 캐치마인드 한 판 하면 제가 이제 환상적인 그림으로 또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돌고래. 돌고래 어렵지 않죠? 자, 돌고래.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또는 콧수염.
야, 이거 잘못 그렸어. 그래서
뭔지 알 것 같아요. 무릎 또는 뱀.
이렇게.
이제 알겠어요.
좋아, 그렇지.
돌고래 맞죠?
야, 돌고래 제대로 그렸죠? 야, 여권은 어떻게 그리냐? 내 여권은 본 적이 없는데.
뭔지 알 것 같아요. 신발 또는 엽서. 이제 알겠어요. 여권 맞죠?
야, 만점. 야, 십 점 만점에 만점. 와, 변기 맞고요. 발가락 맞췄고, 양파 맞췄고, 골프 클럽 맞췄고, 돌고래 맞췄고, 여권까지. 야, 대박이죠? 역시 어, 컴퓨터도 인정하는 그림 실력. 아, 이건 인정해야 됩니다. 야, 스테레오는 뭐냐? 스테레오 스피커인가? 좋아, 그려보자.
뭔지 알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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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땅. 또는 망치. 또는 책. 또는 전자레인지.
요거 요거.
또는 오븐.
아니, <laughs> 오 분이 아니라, 야, 오 분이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렇게 요거 요거 요거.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또는 오븐.
야, 요거 요거 요거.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신호님 어서오세요. 에이아이가 완전 똑똑한 듯. <laughs> 자, 랜턴 그리자, 랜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뭔지 알 것 같아요. 고. 또는 다이빙 도약대. 이제 알겠어요. 랜턴 맞죠?
그렇죠. 이게 랜턴이죠. 아, 특징 좋았고요. 그네. 아, 그네 좋지. 자, 그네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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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또는 다이빙 도약대. 이제 알겠어요.
아,
그네 맞죠?
야, 이거죠. 자, 칫솔 어렵지 않습니다. 아, 나 그림 완전 잘 그린다.
뭔지 알 것 같아요.
컴퓨터도 인정해.
줄.
야, 이거, 이거 뭔지 모르.
또는 시소.
이게 무슨 시소야, 임마.
또는 갈퀴.
야, 다시, 다시. 이렇게 해서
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각지콩. 또는 팔.
아니, 아니.
또는 톱.
아니, 아니. 저기요.
또는 정원용 호스.
아니, 정원이 호수가 아니라요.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야, 이거 왜 몰라. 아, 에이아이보다 제가 더 똑똑한데. 아, 나 진짜. 야, 컴퓨터, 컴퓨터. 아, 그래. 컴퓨터는 자신 있지.
뭔지 알 것 같아요.
자,
줄.
좋아.
이제 알겠어요.
그렇지. 아, 한 번에 알아보네요.
컴퓨터 맞죠?
모니터만 딱 그려도 이제 한 번에, 아, 샌드위치 아까 했죠. 샌드위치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지그재그. 이제 알겠어요.
어, 그쵸. 이거죠.
샌드위치 맞죠?
아, 좋습니다. 야, 이 칫솔 빼, 칫솔을 어떻게 그린 거야? 야, 똑같잖아! 어? 이거랑 똑같은데? 이거 봐, 이거 봐도 딱 칫솔이죠? 아, 이거 웃긴다, 얘. <laughs> 뭘 제대로 맞추긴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아, 뭐야. 야, 다시 해봐. 아, 나 진짜 빡치네, 이거. 그냥 삼각형 하면 되지 않나요? 아, 그런가요? 삼각형 하면 삼각형 막 이럴 것 같은데. 아, ip사귀. 제가 또 ip사귀 하나 그린 거 장인입니다. 자, 보십시오.
뭔지 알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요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각지콩. 또는 아보카도. 또는 샌드.
자, 요거. 어.
이제 알겠어요.
그렇죠. 단번에 컴퓨터도 알아보는.
ip사귀 맞죠?
야, 빵도 쉽지. 자, 빵은 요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돼요.
뭔지 알 것 같아요.
어, 끝.
신발. 이제 알겠어요.
야, 그림 잘 그린다.
빵 맞죠?
자, 파인, 아, 잠깐, 파인애플이요? 파인애플은
뭔지 알 것 같아요. 동그라미 또는 꽃병. 이제 알겠어요.
아, 맞췄어.
파인애플 맞죠?
<laughs> 어, 맞췄네. 자, 이제 정지 신호 요렇게 하고.
뭔지 알 것 같아요. 동그라미 또는 시계 또는 연못 또는 허리띠 또는 도넛.
좋아. 아니, 아니, 정지 표시판.
뭔지 알 것 같아요. 달 또는 쿠키 또는 도넛.
제발, 제발 맞추라고. 제발 맞추라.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으아, 멈추라고. 제발 멈추라고. 야, 진짜 컴퓨터를 잘 그리시네요. 이게 이십 초밖에 시간이 없다 보니까 진짜 이게 하게 돼요. 막대기. <laughs> 아, 아, 그냥 막대기로 이렇게 쫙 그리면 되나? 야, 진짜 이거 어렵다. 자, 구름. 자, 이번에 구름 아주 쉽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자, 구름.
달 또는 연못 또는 땅콩 또는 비.
그러면 이거 이렇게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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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뭔지 알 것 같아요. 동그라미.
그렇지.
이제 알겠어요.
아, 좋습니다. 아, 이거죠.
구름 맞죠?
계산기. 이번에 계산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또는 문. 이제 알겠어요. 계산기 맞죠?
아, 아, 오, 오, 맞췄어, 맞췄어. 야, 정지 표시판 이거 봐봐. 아, 정지 표시가 판은 팔각형이구나. <laughs> 저기 구름이라기보다는 코알라 아닌가? 아, 이게 팔각형이었군요. 아, 나 동그라미인 줄 알고 있었네. 야, 이거 사람들 그림 잘 그린다. 도넛. <laughs> 아, 내가 그린 거는 도넛이랑 시계 또는 쿠키와 더 닮았다라고 인식을 했네요. ip사귀는 진짜 완벽했죠? 야, 이거 사람들 보세요. <gasps> ip사귀 정말 잘 그려. 와, 낙엽을 그냥 이렇게 그렸네. 야, 잘 그린다. 빵, 그렇지. 빵은 다 똑같구만. 아, 식빵을 그린 사람도 있어. 야, 이거 괜찮네. 보고 배워야 되겠다. 파인애플. 아, 파인애플. 맞아, 이거였지. 아, 어떤 사람은 팔각형에다 S만 썼는데요. 아, 나 진짜, <laughs> 진짜 대박이다. 구름. 아, 이 구름이죠, 이게. 아, 야, 코스염. 아, 코스염하고도 닮았대. 어, 구름하고 좀 더 닮아서 이런 거야. 아, 구름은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되네. 어. 와, 이거 디테일하다. 야, 진짜 이거 재밌는데, 이거? 이거 생각보다 재밌네요. 자, 여러분들 인터넷에다가 퀵드로우 쳐가지고 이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상당히 재밌네요. 한 번만 더 해보자. 마지막으로 새! 새 쉽지? 새는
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신발. 또는 쥐. 또는 치약.
자, 그렇지.
이제 알겠어요. 새 맞죠?
아, 역시, 아, 역시 나의 그림 솜씨. 컴퓨터도 알아보는 그림 솜씨. 자, 그 다음에는 야구방망이네요. 야구방망이. 야구방망인데 요렇게 해서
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가로등. 이제 알겠어요.
그렇지.
야구 방망이 맞죠?
아, 방망이 쉽다. 아, 비네. 비는 이거지.
뭔지 알 것 같아요. 감옥.
비.
이제 알겠어요.
그렇지. 막 그려, 막 그려.
비 맞죠?
그렇지. 크, 확성기, 확성기도 쉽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그려주고 빠라바라바라바.
뭔지 알 것 같아요. 동그라미. 또는 완두콩. 또는 손목시계.
이거 해줘야 돼?
또는 거미.
이거 해줘야 돼?
또는 개.
잠깐만, 잠깐만.
뭔지 알 것 같아요. 동그라미. 또는 부메랑.
야, 이거 확성기잖아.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야! 으아! 가시까지 그리면 도깨비방망이. 배젓는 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딱 봐도 저거 야구 배트 아닙니까, 이거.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자, 웃는 얼굴. 자, 그 다음에 웃는 얼굴. 웃는 얼굴 쉽지. 자, 웃는 얼굴은 요렇게럼 이렇게 딱 해주고, 자, 이렇게 해서 따따따따따 스마일.
뭔지 알 것 같아요. 줄. 또는 울타리.
아, 좋아.
또는 얼룩무늬 위장.
잠깐만, 잠깐만. 됐어.
뭔지 알 것 같아요.
됐어.
무지개.
그렇지.
이제 알겠어요. 웃는 얼굴 맞죠?
캐치마인드는 안 하는 거. 아니, 왜? 캐치마인드 이 정도면 잘하는 겁니다. 어? 자, 블루베리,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그려줘.
뭔지 알 것 같아요. 동그라미.
블루베리.
이제 알겠어요.
블루베리가 이렇게 생겼어요. 어.
블루베리 맞죠?
블루캐닌 닮았다. 아니, 블루캐닌 닮았다뇨? 자, 블루베리가 요렇게럼 생겼어요. 그러니까 조그만하고 약간 여기가 어, 이렇게 조금 조금씩 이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생겼죠? 그거랑, 아, 확성기를 어떻게 그린 거야? 어, 그래, 이렇게 그렸는데 초반에 토마토. <laughs> 맞아, 토마토 작은 거를 그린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팬아트를 그렇게 그려드릴까요? <laughs> 야, 야, 이거 봐. 어, 이거 보세요. 이거 빔샤벨 아닙니까? 이거 광선검이잖아. 광선검을 그린 사람도 있는데, 야, 이거 막대기만 하나 그렸는데 야구방망이랑 인식하네. 야, 이거 완전, 어? 활성기 <laughs> 드라이기 같아요. 안 돼. 아, 웃는 얼굴은 다 똑같아. 아, 스마일. 아주 좋네. 아, 진짜 재밌다. 이거 나중에 조금 조금씩 하는 그 컨텐츠를 한번 해야겠다. 아, 퀵드로우 정말 재밌는 게임이었어요. 이거 앞으로도 자주 하게 될 것 같은데 다음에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